피서 왔네?
응?
피서 왔어.
응.
수영하러 갈까? 수영하고 싶어, 더워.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둘째 아들이 생일이라서 여기 캠핑 식당에 놀러 왔습니다. 수영장도 있고 이렇게 해먹도 있고 여기서 고기를 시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해먹인데요. 처음 누워봅니다. 한숨 자야겠습니다. 태풍이 온다고 해가지고 시원합니다. 아주. 자, 고기를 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부.
안녕. 우와, 맛있겠다.
오늘은 우리끼리 기념하는 날이네요. <laughs>
그러니까 원영이
원영이가 와야 되는데.
원영이가 나 안 그래도 원영이한테 전에 원영이 전화 안 받더라고.
개구리? 개구리? 청개구리야, 청개구리다.
청개구리, 청개구리. 안 죽어, 안 죽어.
청개구리. 예쁘다, 예뻐.
만져볼래? 만져볼래?
했으면 그럴 텐데 진짜
질문은 꼭 다 알아야 되는 건 아닌데 모르면 죄송합니다.
아닌데 그래도 정말 장어.
제가 아직 거기까지는 생각 못 해봤는데 뭐 그런 방법도 있겠네요.
오래 걸려. 15분 걸려, 장어. 이따 와. 금방 안 돼. 다 이거 말려.
영수로 이런 식으로 가보는 거죠. 그러니까 당황하지 말고. 그러니까.
아, 그럼 자동으로 누르고.
자동으로
재밌어?
광주야? 강민아?
아니.
아니지?
시원하겠다.
그냥 그래 한 7천 원.
이 정도만 말아야지 된다 이거든.
나 잡았어. 맞지? <laughs>
애들이 먹겠다 이 정도.
아니 애들이 또 의외로 소세지도 먹더라고.
아우, 좋지.
<laughs> 이만큼 고기를 먹이려.
나는 저기 한다. 성모 뭐 수련회 같은 거 하면서 자기 고기 구워 먹는다고 고기 갖고 올 때만 소세지 좀 먹고. 그래, 되게 좋아해 애들. 되게 되게 맛있어 보이더라.
여기는 문산에 있는 맛고을 캠핑 식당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식사를 하시면 뭐 목살도 있고 장어도 있고 닭갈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시면 이렇게 멋진 이렇게 멋있는 수영장이 있습니다. 기가 막히죠. 제 지금 이 가슴 높이 오는 거거든요. 여기서 수영도 할 수 있고요. 아이들도. 근데 보면 방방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아이들은 지금 현재 전용 수영장에서 신나게 놀고 있습니다. <laughs> 행복해합니다. 행복해합니다. 예. 배영도 하네. 배영도. 시골에 어렸을 때 그런 게 있잖아요. 시골에 오면 좋은 추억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저희 집 같이 뭐 이렇게 보면 좋은 추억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평일날 와서 그런지 손님이 없지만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기서 지금 고기를 구워 먹습니다. 그래서 놀러 오실 때 여기를 애들 수영복 가지고 오셔서 드시면 시원하게 아이들은 시원하게 풀장에서 놀 수도 있고 맛있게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뭐야 오빠?
왜? 빨리 먹어. 소리 들리십니까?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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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는 파주에 오시면 맛고을 캠핑 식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깝습니다. 문산에서 뭐 바로 있고요. 오늘은 즐거운 날 맞이해서 뭐가 즐겁냐면요. 오늘 처제가 있는데, 막내 처제가 있는데 공무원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시험에 3년 만에 붙어가지고 너무 집안에 경사가 나가지고 여기 올 때마다 경사 있는 날에 왔습니다. 그래서 너무 행복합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즐겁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밥이 짱이지.
와, 밥 맛있겠다. 아, 밥 맛있겠다. 윤기가 그냥 잘잘잘잘 흐른다. 막 이럴 때 참기름 넣은 거 아니야? <laughs>
내가 그랬잖아. 부대찌개 집 가서 밥이
나를 찾고 당신을 찾아 한 송이 꽃이 되어 따스한 햇살 품으로. 바람이 불어 꽃이 날리며 이 세상 온 마음 가득히 향기 가득하네.